안녕하세요, 메카닉형입니다. 제가 지금 촬영할 영상은 이 뒤에 보시는 2008년식 지금 DPF 경고등이 들어와 가지고 저희 샵으로 입고가 되셨거든요. 자, 그러면 또 DPF를 클리닝을 하는 영상을 한번 또 찍어 볼 테니까, 지금 증상이 차가 엔진 소음도 심하고 키로수를 많이 타시다 보니까 일단 요 고장 코드부터 어떻게 소거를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희 샵으로 방문을 해주셨습니다. 그러면 점검을 해보고 일단 작업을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들 눌러주세요. 파사트 실내 탔고요. 운행 키로수는 31만 2800 정도 타셨습니다. 자, 그러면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DPF 경고등이랑 엔진 체크 경고등이랑 그 다음에 에어 플러그 경고등이 깜빡깜빡거리죠. 자, 고장 코드는 뱅크 1 미립자 필터 기능 장애라고 떠 있습니다. 그대로 DPF 경고등이죠. DPF 경고등 때문에 지금 출력 제한을 걸어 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출력 제한이 걸려져 있는 부분을 또 수리를 해서 출력이 또 잘 나오도록 한번 복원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작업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파사트 DPF 탈거를 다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건식으로 또 한번 클리닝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쉬가 장난이 아닙니다. 아이고, 딱 겁나 깨끗합니다. 지금 완전히 새거 됐습니다. 다시 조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파사트 DPF 이제 클리닝은 다 끝이 났고요. 지금 이제 보시면은 스캐너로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힘드네요. 오늘 와 이래 몸이 힘든지. 자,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파사트 모든 작업은 다 끝이 났고요. 이제 모든 세팅 값도 다 이제 DPF 강제로 재생을 함으로 인해서, 그리고 센서 데이터류 및 calibration 진행을 완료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더 이상 이제 엔진 체크 경고등과 그 다음에 예열 경고등, 그 다음에 DPF 미립자 필터 쌓인 양, 이런 부분들이 재생 모드로 돌아가는 이런 모드들이 다 사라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메카닉 형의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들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